안녕하세요. 맨날 다견보살이라고 <laughs> 얘기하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음, 네.
선생님, 요즘에 정치가 진짜 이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정치인 사주 많이 봐주고 있는데 어떠세요, 선생님?
네.
<laughs>
아, 글쎄, 우리가 뭐 다 볼 수는 없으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고달고달 그분의 그냥 운을 봐드리는 거지.
네.
또 정치라는 게 또 바뀔 수 있고 또 맞을 수도 있고 그랬는데,
음,
내가 정치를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운이 많으신 분이 있고 운이 없어서 맨날 그러니까 처음에 홍준표 씨하고 윤석열이 나왔을 때 홍준표 씨는 안 될 거라고. 왜냐면 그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뭐 그분들을 뭐 본다는 게 자체가 좀 건방진 <laughs> 얘기인데, 그게 운이 있어요. 그 달에 또 운도 있고 그 해에 운도 있어. 근데 그때 홍준표 씨는 운이 없으셨거든. 그러니까 윤석열 씨가 됐잖아. 누군가가 그랬대. 홍준표 씨가 될 거라고 뭐 주식을 잔뜩 샀더니 뭐 올라갔잖아요. 윤석열 씨가 딱 되니까 어떻게 됐어? 홍준표 씨가 바닥을 쳤다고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나는 이제 그건 잘 모르는데 신도들이 와서 그래. 선생님 저 홍준표 씨가 뭐 될 거라고 해서 막 주식이 막 올라와서 막 샀다는 거야. 근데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다 맞지는 않겠지만 그분이 안 될 것 같다. 내가 그랬어. 차라리 윤석열 씨 거를 좀 사지 그랬냐 이제 그랬더니 아니래. 다들 그쪽으로 또 올빵을 했다는 거야. 막 올라갔으니까.
음, 음,
근데 그게 뚝 떨어져 버렸잖아. <laughs> 안 되면 그냥 바닥 치잖아.
음,
그러니까 그분의 운이 거기까지신 것 같아. 그 위에가 올라가시기가 쉽지 않은 거야.
음,
그분이 진짜 뭐 지혜도 많으시고 뭐 진짜 뭐 말씀도 뭐 못 하시는 분은 아닌데, 그래서 그 운을 무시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하시는 거면 정치도 안 해보고 지금 확 올라 튀셨잖아. 그래서 그런 걸 무시 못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인간의 운들이 아주 무시하고 살 수는 없다는 얘기지.
음. 네, 선생님 앞으로도 이런 정치인 사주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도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laughs>
선생님, 저희가 사주 궁금한 거 있어가지고 하나 가져왔어요. 요거 한번 봐주세요.
네네네. 네네.
선생님, 그렇게 이 사람은 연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운도 바뀌는, 어, 진짜요?
운도 바뀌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만약에 내가 이 생일달이 그러니까 음력으로 생일이 안 좋아. 그럼 양력으로 먹고 <laughs> 또 양력이 안 좋으면 그냥 음력으로 먹고 이래요.
어,
그것도 근데 조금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뭐 내 태어난 걸 완전히 바꿀 수는 없어.
아, 진짜요?
그래도 조금 낫지. 그래서 아우 음력이 선생님 이렇게 보니까 음력이 별로, 아 그럼 양력으로 세. 그러면 이제 양력에서 또 괜찮은 사람이 있어요.
아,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왜? 그렇게 해도 돼요.
어,
그래서 운 따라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거 믿는 사람들은 운 따라서 이제 조금 생일도 바꾸지.
아, 진짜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이분은 어떻게 보면 애문살을 먹은 거야. 낳고 한 살 바로 또 새가 바뀌니까 또 한 살, 그래서 두 살을 먹어버린 거잖아. 그렇게 따지면. 그래서 원래 이분 사주가 90년생이라 그러면은 원래 1월 생일로 먹는 게 좋아. 이 사람이 90년생이 지금 보면은 말띠잖아.
음,
그지? 그럴 바에는 이 저기로 먹을 거야. 이름도 나고 큰 인물도 되고 내가 뭐 마음먹은 일이 잘 좀 풀리는데 가다가다 좀 맞게 인간의 덕은 많지 않은 사주인데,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보면 얌전한 것 같은데도 주장이 강한 사람.
음.
무슨지 알지?
네. 선생님, 그냥 한번 봐주세요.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질문이 길어졌네요.
알겠어요. <laughs> 예, 다 이렇게 받으셔서 대신 할머니가 다 받으시고 일러주시고 다 받으셔서 이 자손은 다 이렇게 받아. 아이고 색시같이는 생겼지만은 주장이 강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많은 사주구나. 인기는 많다 그래. 만인간의 사람들 웃는 얼굴이고 여기 얼굴에 입에 내가 어떻게 돼? 많은 인간을 그러니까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
음,
미소 하나에 사람들이 빠져들어가는 그런 힘이 있다 그래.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를 뭐 영화를 찍던 이걸로 뭐 사극을 찍던 뭐를 찍던 이 사람 그 나오는 데가 인기가 많아요. 이 사람 사주가 이제 1월로 보는 거야. 나는 12월로 보는 게 아니라 1월에 달에서 그래 이 사람이. 그래서 합의가 되고 많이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돼. 그리고 만인간을 좀 이렇게 끌어안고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근데 어떤 사람들 이 사람들의 가슴앓이도 많이 해야 돼. 이나 얘 또래. 그래서 여자애들이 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또 보는 거하고 속이 틀리다 그래. 속은 좀 냉정한 사주고 좀 강한 사주야. 그래서 어떻게 돼? 욕심도 많아. 그치만 또 성격도 칼이야.
성격이 이렇게 자르는 이렇게 내가 사주를 봤을 때는 딱 무턱으로 딱 자르는 스타일이라는 얘기. 냉정한 데가 있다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그러니까 어떻게 좀 자기 일에 자기가 좀 강하게 나가고 욕심이 많으니까 자기가 이 모든 뭔가를 맡기면은 엄청 열심히 하는 스타일.
음. 인기가 많으신 분은 맞는 건가 봐요?
그런 스타일이야. 인기는 많을 수밖에 없어, 이 사람 사주에.
아, 그래요?
왜냐면 달에서 인기 또 그리고 가만히 있지를 못해, 이 사람.
그 인기가 선생님 뭔가 좀 옛날 때부터 계속 이어온 인기인가요? 아니면은 갑자기 치고 오는?
이 사람은 처음부터 올라오진 않았을 거야. 그렇지만 남들보다는 시간이 짧다는 얘기지.
어,
그치?
아,
남들은 오래 걸릴 시간에 이 사람은 단기로 인기가 좀 많는데 관리를 잘해야 돼. 올해 수에는 이 사람이 약간의 인간의 구설이 많을 거야, 아마. 그래서 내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이 사람하고 좀 부딪히는 해란 말이야. 그래서 그래도 뭐 잘 넘어가는데 왜 그냥 인기가 뚝 떨어져 한번 떨어질 때가 있잖아.
음, 음,
이 사람도 고를 때가 한번 돌아올 거라는 얘기야, 지금. 올해 수가 그래. 올해 수가 조금 내가 봤을 땐 좀 안 좋아서 뭔가가 시작하는데 크게 재미없을 수도 있고, 보여주는 데서는 좋은 것 같은데 속으로는 내가 조금 불편해야 되는 이런 사주야. 그래도 금전의 사주에 있고 사람이 만인간 인기를 먹고 살아나는 사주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런 사람은 또 공부를 많이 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외국으로 왕래하든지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뭔가를 지도를 하든지 이런 사주도 있어, 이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이 속은 이 욕심이 많다는 얘기야.
음, 음, 음.
강한 사주라는 얘기지.
선생님,
남한테 그렇게 많이 막 베풀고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
선생님 이제 30대 이제 초반이잖아요, 이분이. 앞으로 뭐 더 올라가고
많이 올라갈 수 있는데 올해만 좀 잘 넘어가서 내년 가면 또 이 사람이 한 35 정도 되면 또 치고 올라갈 운이 또 있어.
올해 어떤 걸 좀 조심해야
어떤 거는 인간 좀 조심해야 돼. 금전의 손해가 좀 들어올 수도 있어. 뭐 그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뭔가 내가 계약을 했어. 근데 내가 그 맞지 않아. 승질나 파악해. 그러면 어떻게? 돈을 줘야 되잖아. 그지? 그렇게 그런 손해가 좀 들어있다는 얘기지.
음, 혹시 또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 이분?
조심할 거는 뭐 크게 몸 이렇게 있을 때는 조금 사고수. 왜냐면 뭐 촬영하고 이럴 때 내가 사고수. 왜냐면 자기는 이 사람은 몸으로 많이 좀 자기가 좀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이야.
음,
몸으로 자기가 누군가를 시키지 않고 자기가 움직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내가 조금 다칠 수도 있다는 얘기. 그래서 그런 거 좀 조심하고 넘어가라는 거.
음,
또 여자도 좀 조심해야 돼.
그럼 그거 지금 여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거 한번 여쭤볼게요. 이성우는 어때요, 이분?
이성운이 나쁘진 않는데 좀 까칠한 성격이야.
아,
여자가 많이 딸긴 하는데 딱히 자기가 이렇게 잡아칠 그런 여자는 아직은 그래.
지금
왜냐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무슨 촬영하고 이럴 때는 막 애틋하게 뭐 애정영화 같은 거 할 때는 되게 애틋해도 여자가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의외로 또.
아, 의외로.
내가 봤을 땐 그래. 의외로 좀 여자 그거는 주변은 좀 이렇게 깔끔하게 막 지저분하게 한 거를 성격 자체가 싫어 그게.
음,
그래서 그렇게를 안 하려고 그럴 거야 아마. 연애를 해도 조용히 했다가 뭔가 탁 해서 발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사람이야 이 사람은.
지금 만나는 사람은 없을까요?
응?
지금 만나는 사람은
지금은 내가 봤을 땐 크게 그렇게 보이지는 않네.
아,
없지는 않겠지만은 뭐 확 뭐가 뭐 딱 보인다 이렇게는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지.
지금 당장에 막 사귀고 뭐 이런 사람은 어,
그런 건 안, 그렇게까지는 저기 하진 않아. 근데 이 사람이 오래 들어올 수도 있어. 여자친구가.
음, 음,
그런 것도 좀 있어.
올해
올해 조금 들어올 운도 있다는 얘기지.
꼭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기대 한번 해보셔.
<laughs> 꼭 그분이 봤으면 좋겠네요.
<laughs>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laughs> 네. 선생님, 요분 누군지 빨리 알려드리고 제가 질문 드릴 게 좀 많아가지고 빨리 알려드릴게요.
그래요. 예, 예.
이분 최근에 드라마 되게 잘 되는 옷소매 붉은 꽃 등의 이준호 씨예요. 남자 주인공.
아.
선생님 보셨어요? 아, 드라마 보세요?
어쩐지 그렇게 여성스럽게 같이 생겼어요. 얼굴이.
어, 어,
몸집도 그렇고. 근데 좀 강한 데가 있잖아, 자기가. 그리고
어,
자기 몸으로 직접 할 수 있는 일을 자기 몸으로 다 하려고 마음을 먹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음.
그러니까 좀 자기 저기 일에는 좀 강한 사주지.
선생님, 이분이 원래 가수예요. <laughs> 아셨어요?
아니요.
<laughs> 원래 2PM이라는 가수였는데 그 2PM이라는 가수도 인기가 어느 정도 있었는데 거기 안에서는 사실 이준호 씨가 막 탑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난 몰랐어요. 그러니까.
근데 배우로 이분이 전향을 하시면서 이번에 드라마가 엄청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중간까지 남들 고생을 이만큼 하는데 이 사람은 단기로 성공을 한 건 성공이 되지.
어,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아무튼 뭐 초년에는 뭐 요런 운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30대부터는 요런 운이 있다. 뭐 요런 게 좀 있을까요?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는 연기만 할 것 같지 않고 나중에 노래도 할 것 같아 또.
아, 노래도 같이 겸업으로.
같이. 그러니까 욕심이 많다 그랬잖아 내가. 모든 걸 자기 할 수 있는 거를 다 포용을 해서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음, 음. 그럼 이분 마지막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글쎄, 그래도 이 사람은 지금 관상 이런 거 봤을 때는 옛날 배우들 그 있잖아. 신성일 같은 분들 있지. 그 정도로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주변 관리만 잘하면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얘기야.
어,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가나요?
인기 진짜 많을 거야 이 사람.
아,
그리고 왜 그러냐면 자기 속은 썩어도 얼굴에 표현이 안 되는 사람이야.
얼굴에, 그게 속에서 내가 막 속상해. 근데 얼굴로 읽을 수 없는 사람.
음,
그런 사주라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막 아파 그러면 인상 찌고 그래야 되잖아. 이 사람은 속으로 아프고 얼굴은 웃고 있는 사람이라니까.
음,
그러니까 완전히 어떻게 보면 배우지, 그지? 완전히.
음.
근데 이 배우, 그러니까 자기가 하던 노래가 그게 좀 힘들으니까 이쪽으로 돌려놓고 여기서 좀 어느 정도 되면 또 그쪽으로 또 한번 할 거야 아마. 응.
선생님 거기에서 이제 드라마에서 이제 여자 주인공 두 분, 아, 한 분이 나오세요.
응.
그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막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막 재미로 드라마 커플들 궁합은 어떨까 그런 걸 좀 많이 보는데 한번 요 분도 한번 봐주실래요?
잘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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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그러면 이분이 한번 봐주세요.
네, 네, 네.
이분들이 만약에 혹시나 진짜로 이런 커플이 됐다 하면은 <laughs> 과연 좋은 궁합인가?
이 사람들이 좋은 궁합으로 들어오는지 다 이렇게 봐주시고 할머니가 다 받으셔서 다 도와주시고 다 도와서 이렇게 받으셔서. 근데 솔직히 궁합은 딱 맞지는 않아.
어, 어.
거기선 잘 맞았는데 실제로 만약에 생긴다 그러면 궁합은 맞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여자분이 보기에는 그런데 약간 다혈질 스타일이 있고 욕심 너무 많아.
음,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이분하고 만약에 진짜 생긴다면 조금 부딪히는 형국이야.
음,
그래도 이렇게 생일에서는 합의가 드는데 현실로 이렇게 봤을 때는 만약에 둘이 친구가 된다. 그럼 좀 부딪혀야 되는 형국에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음.
여자분이 욕심이 많은 사주, 하고 싶은 것도 많아. 근데 조금 그거 있어. 기분 좋고 오르락 내리락 있잖아. 굴복이 많다는 얘기. 그러니까 기분 좋으면 금방 좋고 승질나면 금방 승질. 이런 표현이 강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둘이 성격이 맞는 것 같은데도 잘 안 맞아. 무슨지 알죠?
아,
그래서 거기선 참 조화를 잘 이루었지만은 진짜로 만약에 저기 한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잘 맞지 않는 사람이야.
선생님 사실 MBC 드라마가 사실 좀 잘 안 됐어요. 계속 잘 안 되다 요게 갑자기 잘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분의 그런 드라마 궁합합이 좋아서 이게 팍 터져버린 건가요?
왜 그냥 둘이 또 운이 있었잖아. 둘이 운이 있으니까 터지는 거고 이 사람도 운이 있었지만 그 사람도 운이 있었어 작년에는. 그지? 그러니까 운이 터진 거야. 근데 둘이 좋아하는 저 작가님이 잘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실제로 만약에 연애 상대다 그러면은 좀 안 맞을 것 같아.
음,
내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둘이 거기서 너무 애틋하고 너무 저기 하잖아.
음,
근데 글쎄 이렇게 봤을 때는 둘이 맞지 않아. 여자분이 조금 성격이 좀 이렇게 편한 스타일은 아니야. 얼굴은 편해 보이지? 그렇지 않아.
아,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사주를 봤을 때 그래.
어,
그래서 조금 약간 이런 분들은 자기가 욕심이 많고 자기가 가지려는 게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고 조금 다혈질이야, 다혈질.
음, 어, 아,
무슨지 알지? 그래서 그 연기하고 원하고는 둘이 그렇게 썩 맞지는 않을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끝으로 그 이준호 씨 그한테 한마디 해서 정리해서 끝낼게. 네.
어떻게든가 이준호 씨는 잘 바꿨어요. 잘 바꿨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한 37, 8 정도 그때 가면 또 다시 노래도 하고 싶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때 해도 나쁘지 않아. 요즘에는 막 겸용을 너무 많이 하잖아. 노래만 잘해서도 안 돼. 연기도 잘해야 돼. 코미디도 잘해야 돼. 이래.
그쵸?
그러니까 이분이 하고 싶은 거 많고 욕심 많잖아. 올해는 그냥 있는 거, 역할 있는 거 지켜가시는 게 최고고, 내년 수에 가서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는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자기 몸으로 너무 많은 걸 그냥 다 흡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올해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달콩아.